네, 두 번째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사위 한 개는 공기 40ml, 그리고 다른 주사위 한 개에는 물 40ml를 넣습니다. 저는 일단 물을 먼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 이 주사기 입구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막아준 후에, 자, 피스톤을 약하게 누를 때와 세게 누를 때의 공기와 물의 부피 변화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거를 약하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하게 누른 거고요. 저 그럼 이번엔 진짜 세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하게 눌렀을 때와 세게 눌렀을 때의 변화를 자, 한번 보도록 하십시오. 보도록 하시고, 자, 이번에는 자, 공기가 있는 주사기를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 역시 40ml를 이렇게 채웠고요. 전 역시 이거를 먼저 약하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를 막고, 네, 그 다음에 저 세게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약하게 눌렀을 때 한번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약하게 눌렀을 때고요. 세게 눌렀을 때입니다. 세게 누를 때입니다. 자, 비교가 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영상을, 보여드린 실험 영상을 보시고, 자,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도록 하십시오.